안녕하세요, 진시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오늘의 오거나이저, 오늘의 게임 티칼입니다. 티칼은 제가 처음으로 도면으로 공개했던 게임이고, 실제로 제가 설계한 거를 티칼 한글판을 발매한 합의게임몰에서 판매를 했었죠. 예, 35,000원 정도 좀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했었고요. 저렴한지 안 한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의문이 났지만 제가 제작했을 때 들어갔던 비용과 거의 흡사한 가격이었습니다. 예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추가 component들을 구매를 해서 사용 중이고요. 좀 거의 제가 처음에 만든 organizer다 보니까 좀 전체적으로 투박한 편입니다. 투박한 편이고, 이거는 이제 선마커라고 만들었는데 화산을 표현을 했습니다. 게임이 이제 화산 타일이 나오면 게임이 이제 격변기를 맞이하잖아요. 이거 이제 뭐 견말타일 토큰, 뭐 요약표 보관함. 개인적으로 이게 좀 공간이 이때 좀 제가 제작 스킬이 그렇게 있지 않아서 설계하는 그런 노하우가 별로 없어서 이렇게 공간이 뜨게 만들고 좀 막 많이 투박한데 이렇게 스펀지를 덧대었습니다. 뭐 다른 방식은 어떻게 했는지, 판매할 때 방식은 하비게임에서 판매했던 것도 비슷한 형태였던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뭘 나름 그게 게임빌에서 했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. 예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색깔 토큰들 머리에 들어가 있네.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안타까운 게 좀 meeple이 좀 작아요. meeple이 이렇게까지 작아, 이렇게 토큰들, 이게 meeple들 마커랑 개인적으로 이렇게 meeple이 이렇게 작을 필요가 있나 싶은 게 좀 아쉽습니다. 이것도 4인용 게임이니까 똑같은 거 4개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게임의 아이덴티티죠. 사탑 보관함입니다. 보시면 이제 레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구판을 이제 모임에 우연치 않게 가서 구판을 처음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너무 재밌는데 딱 이 슈퍼미플에서 나온 티칼이 딱 있어. 그래서 너무 중고라도 구매하고 싶다. 그리고 막 뒤지다가 마침 이제 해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거기에 버스 탔습니다. 버스 타서 구매했던 게임입니다. 그래서 저는 영문판이고요.
한글판이 나올 줄 몰랐지. 내가 살 때까지만 해도. 그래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것도 좀 솔직히 좀 약간 비화가 있는 게, 이거 제작에 비화가 있는 게 아마 한 이 부분은 좀 나중에 업그레이드가 된 부분이고요. 비화가 있는 게 그때 당시에는 뭐 각인 처리하는 법을 잘 몰랐어요. 이렇게 숫자를 각인 처리하는 방법을 좀 몰랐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이미지로 이렇게 따와서 대처를 했었습니다. 예, 이미지를 따와서 이렇게 대처를 했었고요. 그게 조금 아쉽기도 하고, 예, 그래요. 또 이게 또 희한하게 이게 길이를 이렇게 딱 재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까 딱 맞는 거예요. 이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크기가 여기 크기랑 보시다시피 이렇게 제가 짜놓은 틀과 딱 맞고 문제가 없어요. 그 상태인데 뭐 이제 맵 보관함 이제 알파벳별로 구분되어 있어 보관하죠. 예. 그래서 이 아이디어를 좀 차용을 많이 하신 걸로 기억합니다. 보드라이프에 보시면 뭐 이제 제 아이디어를 차용해서 폼보드 맞을 거예요. 아마 폼보드로 제작하신 분도 있으시고 수제작하신 분도 있으시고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더라고요. 예, 보는 재미가 있고 좀 애정하는 게임 중 하나고요. 나에게 액션 포인트 게임, 일꾼 놓기 뭐 이런 게임, 일꾼 놓기? 일꾼 놓기 맞나? 하여튼 AP 시스템을 이용한 게임, 그리고 좀 막 내가 오거나이저에 눈을 뜨게 해버린 게임 중 하나입니다. 뭔가 rulebook이 최근 거였으면 좋겠는데 이게 옛날에 인터넷에서 이렇게 공개되었던 rulebook만 쓰고 있어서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. 나중에 좀 어디 하비게임몰에 전화라도 해서 한글 rulebook 있으면 남는 거 하나 있으면 하나 달라고 그럴까 봐요. 이상 뭐 워낙 간단한 component고 워낙 고전 게임이고 또 component 개수도 그렇게 종류도 그렇게 많지 않은 게임이라서 그냥 간단하게만 봤습니다. 간단하게만 봤고 이것도 당연히 도면이 올라가 있습니다. 이거는 예전에 한번 구매하셨던 분들은 구매하실 분들은 다 구매하셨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해요. 하비게임몰에서 팔았던 거를 그랬기 때문에 그 당시에 뭐 딱히 판매 뭐 잘 팔려갖고 돈을 버셨는지는 모르겠어요. 손해는 안 보셨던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안 팔더라고요. 지금은 검색해보니까 티칼도 품절이고 티칼이 품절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오거나이저도 품절 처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상 오늘은 티칼 소개해드렸고요. 다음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뭐가 될지는 모르겠어요. 하여튼 오늘은 티칼 소개해드렸고 다음에 또 다른 오거나이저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제가 organizer 만든 게 많네요. 예. 생각보다 제가 만드는 organizer가 많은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좀 더 멋있고 재밌는 게임의 organizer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좀 재밌었고 제가 만든 organizer가 예, 뭐 괜찮다 싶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늘면 재밌더라고요. 기쁘고. 예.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, 예, 그게 참 힘이 되더라고요. 영상 찍는 맛이 나요. 그러면 다른 오거나이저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